왜? 두 시 반에 퇴근합니다.
안 되지.
해야 돼요. 씻고 자야지, 이제.
일성아, 너도 어제 두 시에 퇴근했잖아, 너부터.
두 시 넘었어.
본인 안 될 게 뭐야.
<laughs> 두 시 넘어서 퇴근해.
그러니까 두 시 반에, 그러니까 두 시 반에 퇴근한다고.
아이, 낙원. 그럼 내일 올 거지?
어, 아, 나, 나 내일 하- 밥 먹어야 돼, 가족들하고. 그래서 좀 일찍 퇴근하는 거지.
내일도 못 와, 낙원 그러면?
어.
에이, 그럼 어쩔 수 없지.
아, 오늘, 오늘 갔어요. 아, 씨발, 또, 아. 나, 아, 씨발. 족같은 인터넷 때문에 자꾸 조냐 걸리네. 씨발, 이거 인터넷 바꿔야 돼. 족같은 엘지 있어.
어, 케이티, 케이티 좋아.
우리도 케이티인데, 인터넷은.
나도 케이티로 바꾸고 싶다. 왜 엘지 걸 고수하는 거야? 길.
어? 오래 쓰면은 이제 혜택 있잖아.
아니, 근데 우리 집은 나만 에스케이티고 나머지 다 케이티 아니면 엘지야.
어, 나 우리 집에서
내가 지금 에스케이티 오 년째 쓰고 있거든.
나도 에스케이티만 계속 쓰고 있는데 핸드폰은. 지- 집안 다 케이티인데.
나도 바꾸고 싶다, 야.
옛날에 엘지 뭐 에스케이 섞어 쓰다가 가족 뭐 회원 이것 때문에 케이티로 싹 다 갈아탔대. 그 뒤로 계속 케이티 쓰는 중.
아, 오늘 왜 이렇게 배가 재미가 없냐, 씨발.
사노카실?
싸먹도 재미없어.
다시 하자. 이벤트 하자, 이벤트. 바바리안 다시 하자.
그거 낙원이가 싫어해.
낙원 오빠 바바리안
아랫집에 사람 있냐?
없을걸? 아까 내릴 때 못 봤는데. 아, 이거 또 그러네, 씨.
근데 쳐주면 잘 올라올 것 같은데.
와, 야,
뭐 점착 좀 붙여봐, 저기.
없어.
나 하나 있거든? 기다려봐.
야, 앞에! 백오십오, 백오십오, 백오십오.
어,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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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걔네가 터쳤다.
야, 저쪽이 터쳤다.
야, 내 앞에 발소리.
백사십오 언덕 맨 위에서 나 쐈거든? 한 명이 째고 있다. 백사십오.
성현아, 이거, 이거 터치, 이거 터칠 수 있냐, 이거? 여기? 나 서 있는데?
어, 근데 들어가게 지금?
건물 안에 하나 들어갔을걸?
내려온다. 백사십에서 나 쐈던 얘. 오른쪽으로 내려오고 있어.
뚫렸다, 뚫렸다, 뚫렸다.
하나 기절. 야, 이 씹새끼야, 너 뭔데 내 킬을 뺏어.
야야 여기 여기. 진수야 진수야 니 뒤로 돌고 있다 크게. 여기 여기. 좌각 좌각 어 그쪽 방향 소리였어.
담벼락 밖에?
여기 여기 진수야 와줘야 돼.
어, 나 간다, 간다.
아이씨.
여기 있었네, 씨. 끝이라, 씨발년아.
아, 베린이 죽었네.
어, 판초, 씨. 백사십인가, 아직도?
또한 그는
H 어떻게 알지, 이거? 치. 야, 나거나.
어.
이름 W 방향으로
야, 이쪽 컨테이너로 붙었어. 내 시체 쪽이야.
그리고 시간
뒤에 있다니까, 뒤에? 너네 쪽으로 붙었다니까? 나고는 그쪽 아니야.
아유, 씨발. 다 쏘는데? 아, 또 마스 마팅 있구나.
자 로스리그로 의 지하 감옥에서 선거
어, 온다.
네 친구 미국 갔어, 이놈들아.
쟤, 중국 죽인 애잖아.
갇혀있던 지크벨트
<laughs>
세 개의 왕의 장작을 손에 넣.
<laughs> 기보지.
개꿀이다. 어?
친구가 저 위에 있었네.
네 친구 미국 갔어.
<laughs> 아찔하누.
나한테 쏘나 보네. 밖에 있어.
오,
어, 뭔 소리 안 나냐?
위에 발소리.
개꿀.
<laughs> 맞지라노.
그래서 혹시 거기 오 탄 없냐? 너 오 탄이 좀 애매하다.
어? 육 등?
어?
어, 근데 진수 잘하면 너무 좋은데?
야, 일 등 할 수 있겠다, 일 등 할 수 있겠다.
일 대이.
세 명?
진수야, 그냥 카구팔로 헤드만 봐. 아래 있다, 바로 아래.
어. 쟤, 쟤, 쟤 하나만 남았던 거 아니야?
어, 일 대일이다, 일 대일.
바로.
어, 이걸 치킨을 진수가?
장점.
아, 까비, 까비.